안녕하세요 여러분, 또옹손입니다. 드디어 지프 랭글러의 RC 변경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RC 변경이 완료되었습니다. RC로 변경은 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관의 디자인은 많이 바뀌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 제품을 RC로 변경하기 위해서 사용이 된 power function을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조향을 할 수 있는 조향 모터 1개, 구동을 할 수 있는 구동 모터 1개, 그리고 배터리, 그리고 조정기. 저는 지금 이렇게 4개의 power function을 가지고 이 제품을 RC로 변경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배터리와 조정기는 몰드킹의 제품을 사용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 제품을 RC로 변경하고 나서 퍼포먼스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도 훨씬 좋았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RC로 변경하기 위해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기 때문에 만약 RC로 변경을 생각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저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턴테이블, 여기 보시는 것처럼 턴테이블 부품이 들어가기 때문에 위아래 앞바퀴가 서스펜션은 없지만 위아래로 많이 움직이는 그러한 기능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조향 모터를 사용을 하게 되면 이 턴테이블 부품 때문에 앞바퀴가 조향을 할 때마다 한쪽 바퀴만 지면에 닿게 되는 그러한 현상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향을 할 때 자신이 원하는 주행을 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은 꼭 주의를 하시면서 개조를 진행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구동모터 주행을 하는 거는 저는 처음에 이렇게 차동기어 부품을 사용을 하려고 했습니다. 이 차동기어는 좌우 바퀴의 회전 속도를 다르게 만들어 줄 수 있는 부품이죠. 이 부품을 사용하게 되면 제품이 워낙 작기 때문에 정말 많은 공간이 필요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과감하게 차동기어 부품은 사용하지 않도록 결정을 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게 지금 이 RC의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도 RC를 개조를 생각하고 계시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점들을 잘 생각해서 RC로 변경하시기 바랍니다. 구조를 설명해 드리기 전에 일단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 봐야겠죠. 일단 뒷바퀴의 주행, 이렇게 전진 후진, 전진 후진은 잘 작동을 하고요. 조향 모터 또한 잘 작동을 합니다. 저는 조향 모터가 작동을 할 때 앞바퀴가 턴테이블 부품을 통해서 위아래로 움직이는 걸 움직이지 않도록 개조를 했습니다. 그럼 저는 어떠한 방향으로 RC로 변경을 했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조향 부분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턴테이블 부품이 사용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기존에 있던 기본 프레임이 되는 부품에 바퀴 조향이 되는 부품을 다이렉트로 연결을 했기 때문에 위아래로 움직이는 효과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조향을 위해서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rack 기어를 사용을 했어요. Rack 기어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조향이 정확하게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조향을 RC로 변경할 때 처음에 턴테이블 부품을 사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실패를 두어 번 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선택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구동 모터는 말씀드린 대로 차동 기어를 사용하지 않고 바퀴와 다이렉트로 모터를 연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주행에 대한 퍼포먼스가 좋아졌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고요. 생각보다 정말 괜찮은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동 모터를 변경하면 꽤 괜찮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이렇게 뒷좌석 자리에 배치를 했어요. 전체적으로 무게중심이 살짝 뒤쪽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어떠한 퍼포먼스가 나오냐면 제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셨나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후진을 하다가 전진을 하면 앞바퀴를 들고 달릴 수 있는 퍼포먼스까지 가능합니다. 그 정도로 L모터 하나만으로도 충분하게 RC로 변경을 하더라도 정말 재미있는 퍼포먼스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정말 재미있게 잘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제품은 RC로 변경하고 나서 만족도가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힐 클라이밍을 할 때는 무게중심이 약간 뒤에 있기 때문에 배터리를 안쪽 운전석과 조수석 내부 쪽으로 변경을 할 수 있도록 또 만들었어요. 이렇게 핸들을 떼고 배터리를 루프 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루프 쪽에 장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단순하죠? 이렇게 핀 4개만 더 꽂으면 되니까. 이렇게 되면 힐 클라이밍 할 때도 앞쪽에 무게가 조금 더 앞쪽으로 쏠리기 때문에 경사 각도가 어느 정도 이상이 되더라도 쉽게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구동 모터를 바퀴와 모터를 1대1로 다이렉트로 연결을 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기어가 16기어, 16기어, 즉 1대1 모터의 힘을 그대로 바퀴에 전달하는 그러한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는데, 이 부품을 바퀴를 떼고 기어를 다른 기어로 바꿔서 기어비를 변경할 수 있어요. 예를 들자면 이렇게 20, 기어가 20인 기어와 12개, 12의 기어를 연결을 하시면 조금 더 저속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저속으로 만들 경우에는 퍼포먼스가 속도는 줄지만 토크가 생각보다 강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높은 경사의 각도를 올라가는데도 정말 수월하게 올라갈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차동 기어를 사용하지 않음으로써 부가적으로 얻을 수 있는 효과가 생각보다 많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는 지금 RC로 변경하고 나서 이 제품의 만족도가 정말 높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 제품을 RC로 변경하고자 하는 분이 계시면 꼭 제가 말씀드린 주의사항을 잘 참고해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주행 영상은 제가 따로 올려서 퍼포먼스가 얼마나 좋은지 다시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 제품을 저처럼 RC로 변경하고자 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만약 원하신다면 이 제품 RC로 변경하는 인스를 영상으로도 올리도록 할게요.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립니다.